네, 안녕하세요. 뜨개촌 놀이터입니다. 아, 드디어 우리 밭이 이렇게 기계가 밭을 만들어 주고 있습니다. 한 해 묵었는데 너무나 풀이 많아가지고, 아, 요렇게 조금, 아, 당겼더니, 와, 거기는 사실은 물구렁이라 조금 망설여지는 데인데, 그래도, 아, 이렇게 깔끔하고 좋은데, 아, 한 해 묵으니까요, 막 풀만 무성하고, 특히나 저는 이 달걀바위 이거 지금 뒤편인데 앞편은 조금 바뀌어졌어요. 그래도 제가 또 돌담을 쌌죠. 돌을. 아, 그랬더니 지금 막 <laughs> 허리도 사실은 삐뚱삐뚱하고, 그러니까 여가 저희, 아, 무슨 말씀을 하시나? 이웃의 도움으로 이렇게 제가 하게 됐습니다. 남편은 <laughs> 일하는 거를 썩 좋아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여기, 그러니까 저희 전시관 들어오는 저기에서 이 길 밑으로는 저 분이 쓰시기로 했고요. 길 위로는 제가 그냥 쓰기로 했는데요. 제가 이거 전시관 지으면서 여기 돌담을 제가, 그러니까 낮에는 너무 뜨겁고 힘들으니까 식전 저녁으로, 그러니까 이렇게 담을 두 번 싼 거죠. 한 번 처음에 이렇게 쌌는데, 그러니까 지인분이 이 컨테이너를 갑자기 다른 분 댁에 <laughs> 갈 건데 너무 컨테이너가 커가지고 저희 집으로 오게 됐어요. 저희 전시관으로. 그래서 담을 또 밖으로 이 돌을 제가 정말 어떻게 쌌나 지금 생각하면 정말 어려움이 많았지만, 그러니까 이렇게 싸게 된 거는 사실은 이 위 전시관과 여기 전시관 요 나무 있는 부분이 필지가 틀려요. 그리고 이렇게 분리되어져 있었어요. 아래 위 이렇게 터가. 그런데 담으로 이렇게 제가 연결을 시켰죠. 그래서 이렇게, 그러니까 한 저기처럼 이렇게, 그러니까 그때 다행이었던 거는 저쪽 편에 길 공사할 때 차들이 실어내는 돌 흙을 그냥 제가 받아가지고 아마 그냥 하루 한나절이면 한 차를 다 소비할 정도로 그랬기 때문에 이렇게 이게 돌이 상당히 많이 들어가요. 세면 하나도 안 들어가고 돌과 돌 사이에 짠 돌 박아가면서 했기 때문에 이게 물론 견고함은 좀 적지만 무슨 말씀? 기계가 그래도 이렇게 밭을 만들었고 <laughs> 우리 남편 흙먼지 날리는데 아이고. 제가 여기 해가 떠서 이쪽에서 이쪽으로 <laughs> 제가 앵두나무도 심었죠. 그리고 저 아랫마을 중간쯤에 이거는 다래나무예요. 다래가 그 집에 아주 너무 푸짐해서 아 이거 심으면 좋겠다고 했더니 인편에 또 그분이 보내주셔가지고 제가 며칠 전 한 4일? 5일 정도 됐나요? 이 다래 넝쿨을 이제 올릴 생각입니다. 아 여기 가지를 찢어갖고 두 가지를 만들었고, 그러니까 돌담을 요만큼 쌌는데도 돌이 상당히 많이 들어갔어요. 그래서 이 달걀 바위입니다. 여기까지입니다. 밭이 깔끔해졌습니다. 아이고, 네.